잡초. 아롱롱하세요, 잡초입니다. 응? 내 배황색 폐기에 터져불었네. 아우, 폐기 좀 줄여야지. 안녕 친구야, 미안했어. 어떤 자식이 우리 잡초를 때려잡았어? 어? 어? 너야? 이 나쁜 자식아, 잡초 영상 만들게 시켜야 되는데, 어? 너도 이 자식아, 너도 한번 터져봐, 어? 똑같이 당해봐 이 자식아, 어? 무섭냐? 어? 이 자식 도망가는 거 봐라. 너도 터져봐 이 나쁜 자식아. 아, 진짜 불쌍한 잡초의 복수 제가 해드리겠습니다. 눈에는 눈, 이에는 이, 잡초에는 농약. 크리퍼들 싸잡아서 다 터뜨려 버리겠습니다. 이 나쁜 크리퍼들. 아, 진짜. 어? 이제 영상 누가 만들어? 에이, 진짜. 자, 줄을 맞춰서 천천히 내려가 이 자식들아. 어? 아이, 터져버리네. 그럼 안에서 만들어야지. 어? 안돼! 아, 저거 TNT 간섭했어. 안돼! 아, 진짜 어떻게 만들었는데. 아. 실패는 성공의 어머님 아니겠습니까? 자, 이번엔 실패하지 않습니다. 아, 이 나쁜 크리퍼들 아주 빵빵하게 채워 넣습니다. 아, 가글 하는 것 같아. 아, 많이 선해버려. 자, 여러분, 좋아요 구독은 누르셨는지요? 아주 끔찍하게 크리퍼들을 터뜨리겠습니다. 저 크리퍼가 절 따라와서 이제 터지면 TNT가 이제 터지는 거예요. 그 TNT는 크리퍼들을 날려버리죠. 너의 희생으로 동료들이 다 죽는다. 아! 가자. 아! 괜찮아. 복수만 할 수 있으면 난 죽어도 돼.
아, 잠깐만. 아, 그 복수하는 장면을 봐야 되는데. 아, 이거 죽으면 기록이 안 남는구나. 아! 자, 포기하지 않습니다. 복수해줄게, 잡초. 자, 여러분 이제 완전 무장까지 했습니다. 일로와 크리퍼. 아, 저 뭐야 저거 젤리. 아, 젤리 너 오지마. 자, 크리퍼 빨리 터져 이 자식아. 어? 자, 옆으로. 자, 부피 늘려. 그렇지. 왜 안 터져? 어? 아, 그렇지. 아하. 자, 이 나쁜 자식아. 어? 다 터진 후에 리플레이 모드로 한번 볼게요. 아하, 내가 복수 성공했. 자, 어디 한번 볼까요? 아, 진짜 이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한다고. 아, 이거 선을 연결 안 했어. 아, 내 TNT 설치도 안 했어. 아, 진짜. 잡초야, 내가 이 한 몸 던져 복수해줄게. 야, 야, 다 덤벼. 들어와, 들어와 이 자식들아. 오, 살았다. 오, 아, 또 들어와. 좋아요, 구독은 넘나 좋은 것.